냠냠냠냠냠냠 랄랄랄랄랄라 송송송 송송송 주님의 말씀 냠냠냠냠냠냠 랄랄랄랄랄라 송송송 송송송 정말 좋아요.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히브리서 1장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어보세요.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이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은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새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넘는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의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셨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으나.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 받을 선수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히브리서 1장 하나님 말씀 아멘. 사랑의 하나님, 히브리서 말씀 읽기를 통해 하나님과 더욱 친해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유년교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하나님은 마지막에 누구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누구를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셨나요? 1번 딸, 2번 아들, 3번 쌍둥이.